루미너스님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? 루미너스는 아직 뭐 특별한 거 뭐 없으시죠? 따님분은. 아직은 뭐 통증이 있거나 그러진 않고 다음 주쯤 뭐 염증 수치 이런 것도 봐야 되는 건가요? 지금 뭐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? 따님한테 다녀오셨어요? 아니면 내일 가시나요? 내일 쉬시는 날이라?
음, 아, 약물 치료하고. 그것도 또 쉬운 일이 아니네요. <laughs> 그니까, 뭐 스트레스 많이 받는 일을 하시나요? 따님분이? 공황장애가 있으시다고 하면은 스트레스를 조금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. 그게 힘들어서 어떡하죠? 그래도 방법이 어쨌든 집에서 약물 치료하고 나서 검사 받을 수 있어서 다행이죠. 그러니까요. 안 그래도 지금 카톡 보내려고 하고 있었는데 안 오셔서 왜 안 오시나 이러고. 한 번씩 유튜브가 좀 이상한가 봐. 성격이 지랄이라. <laughs> 성격이 예민해요? 아직 모르신대요. <laughs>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. 약물 치료한 다음에 다시 재검을 하신대. 그래야 결과를 이제 보고 어떻게 할 건지 하나 봐. 아, 진짜요? 저도 왜 안 오시나 이러고 유튜브 이제 알림 보내려고 그러고 있었죠. 이제 켰어요, 막. 켠지 몇 분 되지도 않았어요. 켜자마자 루미네스님 들어오시고 우리 민노님은 안 오셔서 이제 알림 보내려고 제가. 안녕하세요. 뽀글이님 반갑습니다. 아, 네, 가능합니다. 우리 민호님 스패너 그게 없어졌죠? 계정이 다른 건가? 왜 스패너 그게 없을까요?
그게 바뀌었나? 스패너 그림이? 스패너 모양이 아니라 저한테는 어떻게 보이냐면 이게 스패너 뼈다귀 모양이 아니라 뭔가 이게 동그랗게 모양이 달라요. 저한테 보여지는 모양이. 그래가지고 저 지금 확인해서 들어가 봤네. 왜 나한테는 모양이 이렇게 보이지? 그쵸, 그쵸. 바뀌었네. 얼마 전까지 이게 아니었잖아. 뽀글이님 제 방송 처음 아니신가요? 민호님 혹시 뽀글이님 어떻게 되실까? 내 방에 라이브가 안 뜬다고? 껐다가 다시 켤까요? 나갔다 다시 들어옵시다. 민호님. 리방할게요. 아, 한 장으로 보셨으면 오늘은 안 되는데. 일단 민호님 리방할게요. 다시 봐요. 어떻게 할까요? 리방할까요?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민호님 어디 가셨어? 아, 라이브 떴네요. 아, 리방할까요? 알겠습니다. 껐다 다시 켤게요.